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명덕외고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도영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이렇게 뭐 상황이 상황인지라 뭐 비대면으로밖에 뭐 인사드리진 못하지만 그래도 이번 이제 어, 삼월부터 이제 시작, 시작되는 명덕외고 이제 일 학기 내신 대비 관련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일단 제 소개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여기 예섬과 그리고 시덴지에서 명덕외고 국어 담당하고 있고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전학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벌써 명덕외고 국어 담당을 시작한 지 벌써 이천십이 년도부터 시작해서 올해 딱 이제 십일 년 차 되었더라고요. 어, 그만큼 되게 오랫동안 준비했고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아마 설명 보시면은 어, 되게 많이 준비했고 명덕외고에 대해서 되게 잘 알구나라고 하는 걸 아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한번 일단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이제 제가 명덕외고 일 학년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긴 할 건데 우선은 일, 이, 삼 학년 일단 전체 한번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명덕외고 이제 입학을 하고 삼 년 동안 학교 시험을 치러야 되는데 과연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수업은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떤 식으로 시험이 치러지는지 아마 전체를 조금 보시면은 아마 시험 대비할 때 학교에서 수업을 이제 진행할 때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나씩 일단 말씀드려 볼게요. 자, 우선 이제 일 학년입니다. 자, 일 학년 이제, 어, 신사고 국어 교과서를 일단은, 어, 학교에서 수업을 진행하고요. 그리고 시험 범위는 이렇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은 교과서 중심으로 일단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신사고 국어 교과서를 보게 되면 뭐 문학도 있고 문법도 있고 그리고 뭐 화작이나 독서 등 다양한 파트들이 있는데 명덕외고에서는 이 중에서도 주로 문학과 문법 위주로 일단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교과서로만 시험이 치러지진 않고요. 학교 유인물이 추가돼서 문학이나 문법 관련된 유인물도 있고요. 그리고 매 시험마다 학력평가 이 회분이 포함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총 네 번의 시험이 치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이게 이제 작년도에 엄청 많이 달라졌었는데 기존의 명덕외고 국어 시험이 상당히 쉬웠어요. 이게 어느 정도 쉬웠냐면 다른 일반고랑 비교했을 때도 현격히 난이도가 낮을 정도로 상당히 쉬워서 어, 백 점을 맞아도 일 등급 받기 힘든 그런 시험이었었는데 작년도에 일, 이, 삼 학년 전부 다 난이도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작년도 같은 경우에는 평균 점수가 육십 점대 나오고 구십 점대가 나오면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정도로 시험이 어렵게 출제가 돼서 어, 명덕외고에서도 이제는 좀 본격적으로 국어를 조금 약 강조해서 이렇게 시험이 치러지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 맞게끔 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일 학년은 제가 이따가 좀 자세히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일 학년이 되면, 자, 이 학년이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보시면, 자, 뭐가 하나 빠졌을 거예요, 지금. 교과서가 없죠. 그래서 이 학년은 현재 교과서 없이 오로지 프린트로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 범위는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작년에는 일 학기 때는 고전문학을 진행하고 이 학기 때는 현대문학 진행해서 어, 여태까지는 고전 현대문학을 늘 섞어서 진행하셨거든요. 근데 작년에 처음으로 시도하셨습니다. 일 학기 고전, 이 학기 현대. 어찌됐건 일 년 동안 문학으로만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학년에 이제 학교 수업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전체 이제 프린트로 진행이 되는데 그 내용이 수준이 좀 높습니다. 어떻게 높으냐? 대학교에서 배우는 전공 서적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문학 관련된 이론들은 대학 전공 서적에서 이렇게 발췌해서 자료를 주시고요. 자, 그리고 심지어는 논문까지 포함해서 주셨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이게 지금 현재 어, 이번에 이제 시험범위에 포함됐던 건데 최인호의 단편소설이라고 하는 최인호 단편소설 관련돼서 논문 자료입니다. 저런 이제 박사 논문 자료도 한 두 개나 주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용 자체가 상당히 어렵게 출제되는 게 이 학년의 특징이었고요. 자, 그리고 문제들이 추가로 나오는데 이 문제들은 전부 다 고등학교 삼 학년을 이제 기준으로 하는 그런 문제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고삼 수능 기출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어, 고삼 아이들이 보는 수능 특강 문제라든지, 그래서 실제 이론적인 측면은 대학교 수준, 그리고 문제적인 측면은 고삼 수준까지 치러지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제 교과명은 문학이긴 한데 독서도 포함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학년이 되면 독서도 본격적으로 시험 범위에 포함돼서 매 시험마다 네 지문, 다섯 지문 정도 포함돼서 한 지문 정도 해서 한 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력평가는 역시나 쭉 포함되고요. 자, 그런데 요 이 학년 시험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겁니다. 작품 수가 많습니다. 실제로 이제 작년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때 육십사 작품에 달할 정도로 작품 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 이걸 일 학년이랑 비교하면 일 학년 때는 작품 수가 대략 한 스무 개 언저리에서 결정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이 학년이 되면 세 배 정도 뛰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내용 수준의 내용 수준도 높지만 작품 수도 많기 때문에 이 학년, 이 학년은 상당히 어려운 이제 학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러다 이제 삼 학년이 되게 되면 삼 학년 때는 이렇게 수능 특강으로 진행이 되고 수능 특강 문학과 독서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런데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수능 특강 문학을 진행한 학교는 상당히 많거든요. 자, 그런데 이 수능 특강 문학을 전체를 다 시험 범위에 포함시킨 학교는 잘 없습니다. 근데 명덕외고는 그걸 합니다. 그 말은 시험 범위가 상당히 많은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일 학기 중간고사 때 작년 팔십일 편에 달할 정도로 작품 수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잘 보시면 이제 추세가 좀 보이죠? 그러니까 일, 이, 삼 학년 갈수록 시험 난이도는 계속 일단 높은데 작품 수가 많아서 점, 점점 공부해야 될 양이 되게 많고 정리를 해야 될 양이 점점 많아집니다. 그래서 학년이 높아질수록 암기 위주보단 오히려 이해를 해서 정확하게 풀어내는 능력이 되게 중요한 게 명덕의 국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일 학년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자, 이제 삼월에 이제 개학하고 학교에 가게 되면 일 학년 시험을 쳐야 되는데 제가 이제 어, 일 학기 중간고사 중심으로 일단 보여드리긴 할 텐데 기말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유는 이따가 설명드려볼게요.
자, 우선 이제 일 학기 중간고사입니다. 자, 일 학기 중간고사 일단 기본적으로 신사고 국어 교과서로 포함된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운문 작품이 즉 시 관련돼서 열여섯 작품, 소설 관련된 게 세 작품, 그리고 독서 화법과 그리고 학력평가까지, 학력평가까지 시험 범위 포함됩니다. 여기에서 시험 출제는 운문에서 일곱 작품, 산문에서 두 작품, 독서 화법, 그리고 학평 이렇게 시험에 출제되죠. 뭐 어찌됐건 시험 범위 양이 이것도 일 학년도 예전보다 조금 증가했고요. 그 시험 범위가 증가되면서 자연스럽게 출제 안 되는 영역도 생길 수밖에 없는 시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선다형, 즉 객관식은 총 스물일곱 문항이고요. 서술형은 네 문항 출제되었습니다. 근데 이 서술형이 이따 한번 문제도 보여드릴 텐데, 보여드릴 텐데 명덕외고 서술형은 기본적으로 네 문항이 일 년 동안 계속 치러지는 게 일반적인 패턴이고요. 그리고 서술형이 진짜 서술하는 문제는 거의 나오지 않고요. 거의 키워드 중심, 단답형 중심으로 출제되는 게 명덕외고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기말을 보여드릴 텐데, 자, 기말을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를 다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일 학기 중간고사 때 사실은 큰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냐면 일반적으로 고일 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 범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문학과 문법입니다. 게다가 문법이 약간 킬러로 약간 등장하거든요. 그런데 문법이 빠졌죠. 그래서 이 문법이 어디로 갔느냐? 기말고사에 다 포함됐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 문법 범위가 지금 의문의 변동, 형태소, 한글 맞춤법, 문법 조사라 그래서 다른 학교에서 두 번에 나눠서 시험 볼 걸 명덕외고는 단 한 번의 시험을 치러집니다. 그러니까 일 학기는 약간 문학 중심이고 이 학기는 문법 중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차피 등급은 중간 기말 합쳐야 되잖아요. 즉 기말고사의 문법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높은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엄청 중요하고요. 어, 그래도 뭐 문학도 출제되고요. 뭐 독서 화법 그리고 이제 학력평가 꾸준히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험은 출제가 됐고요. 동일하게 문항수는 스물일곱 문항에 네 문항 이렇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 자, 그럼 이제 이제 본격적인 특징을 좀 말씀드려 볼 텐데, 제가 요 특징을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기존의 명덕외고는 늘 어땠냐면 시험지 페이지 수가 대부분 여덟 쪽이었습니다. 그래서 일곱 페이지 또는 여덟 페이지로 거의 고정적이었는데 제가 이천십이 년도부터 시작해서 봤기 때문에 거의 변함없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전 학년이 다 바뀌었습니다. 기본 열 페이지 이상으로, 심지어는 열두 페이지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렇게 작년 중, 재작년 중간고사가 일곱 페이지였는데 작년 중간고사가 열한 페이지, 그리고 재작년이 기말이 여덟 페이지였는데 작년이 열 페이지여서 기본 열 페이지 이상으로 증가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증가하게 된 이유가 뭐냐? 여태까지 명덕외고 국어시험은 약간 내신틱한 지식형 시험이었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한 줄 있고 선지가 다섯 개 있으면 적절하지 않은 걸 하나 고르는 게 기본 패턴이었습니다. 근데 이번 시험에 거의 다 보기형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고력 시험으로 다 바뀌었고요. 그래서 시험 패턴 자체가 좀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시험지 분량도 증가했고 결국에 시간 부족 문제도 조금 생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특징은 그래서 연결되는 건데 보기 제시형 문항이 증가했거든요. 어, 기존의 명덕외고는 보기 제시형을 거의 출제 안 했습니다. 실제로 한 세 문항 정도 밖에 출제 안 돼서 웬만하면 학교에서 학생들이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에 초점 맞춰서 시험을 치렀는데 작년에 갑자기 열두 문항으로 증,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전 문항을 거의 다 수능형으로 출제하기로 마음먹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스타일 일, 이, 삼 학년 작년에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추세가 올해까지 이어진다면 명덕외고는 일, 이, 삼 학년 전부 다 수능틱하게 되게 사고력 중심으로 시험이 출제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말은 그런데 이게 왜 열 문항이냐면 문법은 기본적으로 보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말은 원래 문법 중심에서 열 문항 정도 했었는데 이것도 작년에 스물한 문항 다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되냐? 예전에는 문법, 문, 문법 문제가 되게 지식형의 내신틱한 문제와 수능 문제가 좀 공존했었거든요. 근데 작년에 싹 다 수능형 문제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런 추세로. 자, 그래서 이제 출제서를 한번 보실 텐데 이런 식으로 이제 보기가 쭉 나오고요. 요게 지금 어, 기출 문제고요. 요게 제가 나눠줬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기를 주고 윗글과 보기를 비교해서 푸는 문제들이 다수 출제가 되었습니다. 뭐 저는 운 좋게 뭐 이렇게 파이널 때 실제로 적중해서 학생들과 좀 대비해서 공부를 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낯선 작품 출제인데 어, 명덕외고는 기본적으로 작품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외부 작품, 낯선 작품 출제의 빈도가 상당히 떨어집니다. 자, 그런데 보실게요. 이천이십 년도, 즉 재작년도에 이렇게 두 문항이 출제됐었거든요. 자, 그런데 작년에 세 문항이 출제됐습니다. 이렇게 보면 아니 두 개나 세 개나 똑같잖아요. 그렇죠. 똑같긴 하죠. 그런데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차이냐면 부분 출제되었던 게 전문 출제로 바뀌었습니다. 게다가 그래도 좀 유명한 작품, 어, 우리가 흔히 이제 접할 수 있는 작품이 출제됐다가 완전 낯선 작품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요게 지금 이제 왼쪽 편에 있는 게 지금 이천이십 년도 즉 재작년 기출문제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명덕의 전통적인 스타일이었습니다. 위쪽에 지금 윤동주의 자화상이 있고요. 같은 기능을 찾는 문제인데 이상의 거울, 윤동주의 참회록이 있습니다. 이거 시험 범위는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서 외부 작품 맞았고요. 하지만 작품이 너무 유명하죠. 그런데 이게 작년에는 이런 작품이 나왔습니다. 나희덕 작가의 너무 늦게 그에게 놀러 간다라고 하는 시거든요. 낯선 시입니다. 저도 사실 처음 봤습니다. 그냥 흔치 않는 시기 때문에. 게다가 지금 제가 이게 지문을 잘라놨는데 사실은 왼쪽 편에 반 정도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문이 엄청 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외부 작품 출제에도 해당 관련된 걸 잘라가지고 거기를 집중적으로 물어봤다라고 하면 이제 전체를 다 주는 거죠. 게다가 처음 볼 만한 작품을. 그래서 이 낯선 작품을 얼마나 자기가 스스로 읽고 어떻게 분석할 수 있는지가 되게 관건인 시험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이 문제는 제가 작년 명덕외고 일 학년 시험의 전반적인 특징을 다 보여주는 것 같아서 제가 특징적으로 가져왔거든요. 자, 이런 특징들이 모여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한 문제인데도 되게 물어보려는 게 되게 많습니다. 일단 첫 번째, 어, 가나다고요. 보기를 비교하는 거. 따라 총 네 작품이 비교되는 거고요. 게다가 적절한 걸 두 개 고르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 고르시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 모두 고르시는 문제가 출제되면 당연히 오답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왜냐, 경우의 수가 다섯 가지가 아니거든요. 이런 식으로 모두 고르신 문제 출제했고, 자, 두 번째, 보기에 보면 지금 김광균의 성호부근이라는 작품이거든요. 물론 이 작품은 저는 안, 아는 작품이긴 한데 학생들에겐 되게 상당히 낯선 작품이고요. 게다가 지금 여기 잘 안 보이시지만 삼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삼 년입니다. 그 말은 위에 일 년과 이 년 더 있습니다. 즉 학교에서 지문을 잘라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외부 작품 출제를 전문으로 출제했다. 자, 게다가 선지를 보시게 되면 감각적 이미지, 말을 건네는 방식, 원경, 근경 이런 식으로 해서 문학 개념을 활용한 수능 개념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게다가 이 수능 개념을 단편적으로 물어보는 게 아니라 가 보기, 나 보기, 나 보기, 다 보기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작품과 묶어서 물어보는 거죠. 이렇게 작품 비교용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 문제가 사실 작년 명덕외고 일 학년 전체 시험의 가장 큰 특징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모든 이제 국어 문제에서 어, 문제의 난이도를 높일 수 있는 모든 요소를 다 가지고 와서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대비하기 위해서 단순히 내신 대비가 열심히 공부해서 외우는 걸로는 되지 않겠죠. 기본적인 사고력과 독해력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념도 충분히 정리를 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법인데, 요거는 이제 일 학기 중간고사 때에는 작년 출제되지 않았고 기말고사인데, 문법은 기말에 상당히 중요했습니다. 자, 수능형 문법 문제가 다수 출제됐고요. 기존에 세 문항 정도 출제됐던 게 이번에는 열다섯 문항. 그런데 문법이 총 열여덟 문항이었거든요. 그 말은 거의 모든 문항이 수능형으로 출제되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이게 지금 실제 이제 기출문제였고요. 이게 지금 표준 발음이랑 관련된 음운의 변동 관련된 문제였었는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출제됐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나름 적중했거든요. 근데 이 적중이 이게 내신족보라고 하는 교재에서 제가 나눠줬던 자료랑 똑같은 문제로 나왔었고요. 근데 사실 제가 했던 적중은 아니에요. 왜냐면 잘 보시면 이천십오 학년도 칠월달 학력평가 문제입니다. 즉 고등학교 삼 학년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학생들과 이제 내신 대비할 때 어떤 걸 했냐면 시험범위에 나와 있는 개념들 있죠. 그, 그 개념들이 출제된 수능 문제를 다 정리해서 학생들에게 출제될 만하고 좀 볼만한 것들 다 정리해서 나눠줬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적중이 된 거죠. 그럼 학교 선생님이 어떻게 출제를 하느냐? 고삼 수준까지 이제 생각해서 출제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문제를 내실 때 단순히 이제 개념으로만 내시는 게 아니라 요 개념이 수능에선 최근에 어떻게 등장하고 있고 수능에서는 어떤 식으로 문항을 구성하는지를 보시고 출제를 하시는 거죠. 그럼 저희가 어떻게 대비해야 될까요? 고삼 수준까지 문제를 풀어봐야 됩니다. 즉 고일 과정이긴 하지만 고삼 수능 문제까지 풀 수 없으면은 이런 문제 풀기 힘들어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이제 문법 문제인데 제가 문법을 좀 쭉 보여드릴 거거든요. 논피법 관련 문제인데 보시면은 개념 설명과 지금 밑에 대화가 있는데 대화도 똑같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이천십사 년도 유월달 모의평가 문제 역시나 고삼 문제였습니다. 완전 적중했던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적중한 게 아니고 평가 문제를 가지고 옵니다. 학교 선생님이. 그래서 고삼 수준까지 문제를 꼭 풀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요거 인용 관련된 문제인데 보시면 똑같고요. 역시나 이것도 이천십칠 년도 구월달 모의평가 문제죠. 그러니까 이렇게만 보셔도 상당히 킬러 문제들이 다수가 출제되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대비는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런 식으로 대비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거는 하나 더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역시나 이제 보기 관련돼서 한글 맞춤법 문제인데 보시면은 보기에 나와 있는 내용도 똑같고요. 심지어 선지에 있는 내용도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는 제가 내신 혁명 교재로 나눠줬던 교재 자료인데 어, 이 문제는 고삼 모의고사 문제는 아닙니다. 그럼 어떤 문제냐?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 실려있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즉 어, 명덕외고 학교 선생님들이 최근에 이제 수업을 하시거나 시험 출제하실 때 뭘 많이 참고하시냐면 고삼 수능 문제들 그리고 이비에스 수능 특강을 많이 참고하십니다. 제가 거기에 조금 착안해서 학생들에게 자료를 줄 때도 고삼 수능 문제 그리고 이비에스 문제도 정리해서 쭉 나눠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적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보시지만 문법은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면 고삼 수준까지 무조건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서술형인데 서술형이 토탈 네 문항 출제되고요. 네 번 시험 다 이렇게 출제됩니다. 그런데 전반적으로 빈칸 채우기 형식으로 출제가 돼서 어떤 키워드, 어떤 핵심적인 단어 중심으로 쓰는 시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시험이 출제됐습니다. 요게 지금 중간고사 문제였고요. 요게 윤동주의 자화상과 이 이육사의 절정 관련돼서 이렇게 빈칸을 뚫어놔서 채우는 문제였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거의 똑같죠. 왜 똑같냐면 이게 학습 활동에 나오는 내용들을 빈칸 뚫어서 출제한 겁니다. 그럼 저희가 어떻게 대비, 대비해야 되냐면 제가 내신 비책에서 핵심적인 단어는 이렇게 다른 색깔의 글씨를 이렇게 표시해 두거든요. 그리고 내신 비책과 쌍둥이 교재로 빈칸 교재를 애들한테 제공합니다. 그 빈칸 교재 학생들 그러면 다 직접 써보는 거죠. 직접 써봤던 게 이렇게 문제를 출제됩니다. 그래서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는 빈칸에 나올 만한 되게 핵심적인 키워드를 쓸 줄 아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내신 비책으로 내용 정리하고 빈칸 교재를 직접 써보는 그런 훈련이 되게 필요하다고 보실 수 있고요.
자, 여기까지 이제 제가 준비한 이제 뭐 출제 경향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어, 보시게 되면 만만치 않죠. 그래서 어, 작년도에 일 학기 중간고사가 치러지고 모든 학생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시험이 너무 어려워서. 그리고 기존의 기출 경향과도 너무 많이 벗어났죠. 그래서 올해 이제 제가 준비할 때도 어, 예전 성향보다는 작년에 이제 맞추어서 좀 어렵게, 그래서 어렵게 출제가 되더라도 충분히 학생들이 잘 해낼 수 있도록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명덕외고 내신 콘텐츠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이건 한 번의 시험에 제공되는 교재고요. 내신 비책입니다. 교과서 분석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인 비책입니다. 빈칸 교재입니다. 자, 두 권은 쌍둥이 교재고요. 내인 비책은 당연히 아, 저거는 내 힘으로 만드는 내신 비책이라고 하는 그런 타이틀이거든요. 그래서 직접 빈칸을 채워가는 서술형 대비 교재입니다. 자, 그리고 내신혁명 문제집 나가고요. 그리고 파이널 교재도 나갑니다. 그리고 족보 교재. 자, 지금 분명히 제가 기출 경향이 작년에 좀 달라졌다고 하는데 이게 문제 스타일이 달라진 거지 학교 선생님들이 강조하는 내용이 사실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역시나 유효합니다. 그래서 그 기출문제 정리해서 제가 족보 교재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어떤 자료가 나와서 제가 시크릿 자료 배부하고요. 그리고 테스트 매주 진행합니다. 자, 요 모든 자료를 제가 다 자체적으로 명덕외고 출제 경향에 맞추어서 제공합니다. 한 번의 시험에 다 제공되는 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업 시간 이제 안내를 좀 드릴 텐데, 자, 수업 시간은 어, 여기 예섬에서는 일요일 날 한 시 반에 진행하고요. 그리고 시대인재에서는 토요일 날 여섯 시 반에 진행하고 있고, 요 두 반은 전부 다 동일한 수업이 진행되고요. 연중 계속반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명덕외고 학생들이 내신이 중요하긴 한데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내신 대비 때 열심히 하는 걸로는 사실 높은 등급 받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정규 수업과 내신 수업 알차게끔 준비해서 일 년 동안 쭉 어, 휴강 없이 수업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이번에 이제 설명회 준비하면서 그리고 이제 올해 수업 진행하면서 정말 많이 고민했거든요. 어, 작년에 저를 한번 돌아보면서 작년에 어떤 게 좀 부족했을까, 어떤 게 학생들한테 조금 도움이 됐을까 생각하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학생들에게 전혀 부족함이 없도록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저는 성적으로 보답해 드릴 테니까 믿고 맡겨주시면은 네, 거기에 걸맞는 성과로 보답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